잠깐만. 아, 아니지, 아니지. 버프할 때만 쓰는 거지. 버프할 때만? revive 하다가 버프 끝날 것 같은데. 할배 죽어요! Yes, 우버. 아! 네크는 목소리가 아주 그냥 다양한데? 거지 같네. 어? swap하면 갑바 받는다고? 아, 요거 힘빨로 갑옷 입는 건가 보다. swap하면 안 되는구나. 잘못 갔다. 습관적으로 이쪽으로 가버렸어. swap하면 방패 벗겠네. 아, 해골이 14마리밖에 안 되는구나. 이 정도로 될까? 리바이브? 좀 더 뽑고 싶은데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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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배신가 끝나기 전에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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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반갑네.
시간이 없어!
아, 망했다. 그만 잡아, 그만. 잡았지? 됐다. 뭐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안전을 위해서.
내 형제들의 죽음은 헛되지 않으리라.
아, 더럽게 안 좋네. 아, 내가 스탑하면은 그게 환하게 그게 풀리는구나. 야, 너 저거 죽여봐. 그렇지. 발시챔 못 터트리냐? 그냥 스탑하면 안 되겠네요. 환락 계속 줘야겠네. 뭐야, 잡았어? 이지! 네크도 잘 잡는다.
쿵작짝 쿵작짝 쿵작짝. 네크가 땄으니까 소서죠? 여러분 소서가 딸 때, 아 소서가 딸 때, 팔라가 딸 때 네크 나왔잖아요. 그럼 네크가 따면 소서죠? 20, 20 소서에 가겠습니다. 쿵작짝 쿵작짝 쿵작짝. 20이다! 아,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. 아, 오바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20 아니네요. 아, 나 이거 <laughs> 불가 있어서 20인 줄 알았어. 일단 20 아니면 안 써요. 아, 20은 20이네요. 예, 밑에 게 20이네. 아, 죄송합니다. 20이 있긴 있네. 13, 20, 야만. 조넥이에요. 조넥 제가 볼 땐 거의 뭐 풀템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기서 아골이 지금 통찰 아골인데 통찰 아골 말고 자존심 아골로 가셔서 더 딜을 뽑는 분들이 있거든요. 자존심에 이제 컨센 오라가 있어가지고 자존심 아골로 가시는 분이 있는데 그렇게 가면은 이제 meditation aura가 없어서 마나 관리가 좀 귀찮을 수가 있다. 저는 메디를 그냥 아골은 또 죽을 수도 있으니까 마나 하나 죽을 수도 있으니까 싸구려 통찰로. 야수입니다. 광신오라 때문에 쓰는 거고요. 제가 직접 때릴 게 아니기 때문에 힘재 낮은 워셉터나 뭐 워엑스 이런 데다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로지 광신오라 저것 때문에 쓰는 거예요. 적재것이 마나 상승 있네요. 힘도 있어가지고 힘이 지금 되게 화급이 뜬 거거든요. 힘이 엄청 화급이 뜬 건데 이 모나크를 끼기가 쉽게 갈 수가 있어. 그 힘을 많이 붙으면은 그만큼 힘을 아낄 수 있지. 근데 저 같은 경우에 스왑에다도 이제 뭐 10 힘이 빠지지만, 예, 10 힘이 빠지지만 에테 모나크 스피릿를 꼈어요. 스왑용 콜투 레벨 올리려고. 그래서 요거는 뭐 한 10힘 정도, 예, 10힘 정도만 있기 때문에 있으면 돼서 이런 걸 쓰실 분들은 힘이 높을 필요는 없다. 토파작 샤코고요. 이칠마라 수수입니다. 수수는 뭐 필수죠. 조넥 할 때는 안타깝게도 예, 수수 정도는 있어야 제대로 조넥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저항이 많이 낮아가지고 트랑 장갑에 알더 신발을 갔어요. 예, 저항이 너무 낮아서. 왜 저항이 낮냐? 예, 스킬 반지, 스킬 벨트를 찾기 때문에 저항이 낮습니다. 불카 하나, 요르단 하나인데 생존 생각하면 불카 두 개에도 그렇게 마나가 딸릴 것 같지 않고 하코가 아니신 분은 당연히 요르단 두 개 끼시는 게 좋죠. 참은 그 소환참이 4개밖에 없어요. 소환참이 4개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뭐 저항 딸리는 김에 모자참 하나 꼈고 아래도 저항참 애니 하나, 횃불 하나.
15공속 금두의 협박입니다. 협박에 콜댐이 있어요. 이게 많이 아쉽습니다. 조넷 같은 경우에는 그 시체가 얼어서 터지면은 시체를 활용할 수가 없어가지고 뭐 인내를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배신갑을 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무한이죠. 무한은 용병 무기는 무한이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. Conviction 아우라, 예, 선고 아우라가 적의 방어력 깎아서 또 해골들이 잘 때리는 효과도 있고, 강타 때문에 적을 잘 잡고 또 한 마리 처치하는 것도 좋고, 거기에 또 Conviction aura에 저항 깎는 거 10훅 데미지 올라가겠죠. 참 좋아요.